내일을 설계하는 희망찬 꿈. 내 안에 숨은 재주를 찾아 펼치는 끼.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일굽니다. 좋은 취업 구현, 행복학교라는 비전 속에 꿈과 끼를 실현 가능하게 이끄는 곳. 창원기계공업고등학교. 기술명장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완성되는 것입니다. 1977년 개교한 창원기계공업고등학교는 100세 시대를 맞아 전문성, 창의성, 인성, 감성, 지성의 행복교육을 연계시키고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갈 글로벌 리더십을 지닌 기술인재 육성과 100% 취업을 목표로 설립되었습니다. 우수한 기능 영재들이 한국을 이끄는 기술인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기술명장 육성의 산실 및 평생 행복한 미래를 꿈꾸는 곳으로 창원기계공업고등학교는 대한민국 4차 산업교육의 메카이자 전국 최대, 최고의 명문 특성화 고등학교입니다. 창원기계공업고등학교에는 21세기 4차 산업을 선도할 기술 인재 양성을 목표로 인격과 품성을 함양하고 인공지능, 로봇, 항공우주 분야의 초정밀 부품 가공 직무 능력을 겸비한 기술 인재를 육성하는 정밀기계 시스템과 컴퓨터를 이용한 제품 생산, 가공 직무 능력을 향상시키고 인공지능 부품인 초정밀 제품 설계와 실전 가공 능력을 향상시킴으로써 융복합 공작기계 및 인공지능 자동화 공작기계 제작 융합기술 인재를 육성하는 컴퓨터 응용기계과, 용접, 배관, 가스, 공조 냉동 등의 기초이론을 바탕으로 산업 현장 실무에 적용할 수 있도록 현장 맞춤형 직무 능력을 배양하고 자동화 산업설비 시스템을 설계, 시공, 제작 및 비파괴 검사를 할 수 있는 산업설비 전문 기술 인재를 육성하는 특수산업설비과, 기술의 고부가가치 핵심 산업인 기계, 전기전자의 메카트로닉스 분야는 무인공장 자동화, 유연 생산 방식의 자동화 설비 구축과 관련 자동화 응용 기술을 습득하고 전자회로 설계, 조립 등의 고도화 기술 능력을 겸비할 수 있도록 융복합적인 인공지능 기술 교육을 실시하는 메카트로닉스과, 전기설비 유지 보수, 옥내와 동력 전기공사 실무 및 각종 전기 전자기기 자동 제어 기술을 배양하며 4차 산업의 산소 역할을 하는 전기 분야, 산업 현장 맞춤형 전문 기술 인재를 양성하는 디지털 전기과, 인공지능, 로봇, 반도체 등 전자 분야의 프로그램 환경 기술 개발 및 반도체 장비 관리 직무 능력을 배양하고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응용 프로그램의 직무 능력을 함양하여 전자산업 분야를 이끌어갈 인공지능 전문 기술인을 육성하는 컴퓨터 전자과가 있습니다. 이들 학과는 4차 산업에 필요한 융복합 기술인재 육성을 위해 특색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창원기계공업고등학교에선 특색 사업으로 첫째, 취업 마인드 함양과 취업률을 높이기 위해 경쟁력 있는 창의력 기술인재 양성 및 진로 취업 프로그램인 혁신 지원 사업을 실시합니다. 또한 전공심화 동아리를 운영하여 전국 기능 경기대회에서 2016년 동탑, 2018년 은탑 수상의 쾌거를 이루었으며 3년 연속 경남 기능 경기대회에서 종합 1위의 실적을 거두기도 했습니다. 둘째, 듀얼 시스템 연계형과 글로벌 현장학습에 해외 인턴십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는 희망 학생을 대상으로 독일어, 영어 방과 후 수업을 제공하며 졸업 후 해외 현지 취업이 가능합니다. 셋째, 학교 교육, 기업 교육을 연계하는 현장 중심 직업교육 모델로 일학습 병행제도인 도제교육을 실시합니다. 이러한 사업 성과는 선진 대한민국의 공기업, 대기업, 중견기업, 강소기업, 공무원 취업 및 해외 취업 등 학생들이 원하는 맞춤형 취업으로 이어지고 있으며 이는 곧 학교의 자랑이 되고 있습니다. 이 밖에 직업교육 혁신 지구사업, 지역혁신 플랫폼 사업, 그린스마트 사업, 총동창회 지원사업 등을 이어감으로써 본교는 학생들의 성공과 발전을 기원하는 든든한 나무가 되어 늘 함께합니다. 최적화된 학습 환경과 맞춤형 교육과정이 있는 최고의 배움터. 인재를 더욱 인재답게 이끄는 최고의 가르침. 그리고 이곳 창원기계공업고등학교에서 꿈을 키우는 미래 기술인. 대한민국 최고를 향해 나아가는 그들을 우리는 기술 명장이라 부릅니다.